저는 어떤 리프팅 레이저 받아야 되나요? 아니면 뭐를 받아야 되나요? 꾸준히 받으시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긴 해요.
계산을 하자면 총 얼마 정도 될?
진짜 한 계산해볼까요? <laughs> 네. 진짜 해봐도
저희가 울트라콜 뭐 삼 회 이미 이, 삼 회 했으니까 하고 쥬베룩 하고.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뻐지는 얼리닥터 이현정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의 시술 관리 꿀팁 비법을 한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서 카메라 앞에 서봤어요. 제가 최근에 진짜 많이 듣는 말이 있거든요. 어, 원장님 최근에 들수록 어려 보이시고 관리가 잘 하시고 계신지 어떤 관리를 하고 계신지 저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제가 그래서 어떤 시술을 받고 있는지 관리하고 있는지 한번 그 꿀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시술인데요. 많은 분들이 쉽게 접근하기 편한 시술이에요. 바로 보톡스 시술입니다. 저는 오 개월 사이 한 번씩 턱보톡스 시술은 꼭 받는 편이에요. 많은 분들이 간단한 턱보톡스 한 번만 맞으셔도 얼굴이 되게 작아지세요. 저는 제가 받는 시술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스킨보톡스는 사실 꼭 받는 편이에요. 찡그려보면 이마랑 <laughs> 콧잔등에 주름 되게 많이 생기고 요번에 유튜브 촬영이랑 여러 가지 하면서 얼굴 전체에 스킨보톡스를 맞았거든요. 점점점 피부에서 광나는 것 같은 느낌? 단순히 이제 잔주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에 이제 톤이라든지 피지선 같은 데도 도움이 되고 홍조에도 도움이 되고, 저도 이 부분만 가끔 안면 홍조가 있는데 얼굴 스킨보톡스 맞으면은 되게 매끈하고 톤이 균일해지는 효과 나타나거든요. 이런 다양한 고민들을 한번 스킨보톡스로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제가 두 번째로 하는 관리는 저의 항노화를 위한 관리입니다. 안티에이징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어떤 리프팅 레이저 받아야 되나요? 아니면 뭐를 받아야 되나요? 저는 어떤 레이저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받으시는 거를 제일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긴 해요. 다양한 시중에 나와 있는 레이저 장비 중에 우선은 본인한테 적합한 리프팅 레이저를 찾아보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저는 울쎄라를 삼십 대 초반부터는 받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맞는 레이저가 울쎄라였던 것 같아요. 얼굴형을 계산해야 된다거나 지금처럼 방송을 한다거나 학회에서 뭐 발표가 있다거나 이럴 때에는 즉각적으로 비대칭 개선이라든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에어젯 시술을 받는 편이긴 해요. 꾸준히 챙겨서 받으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리긴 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최근에 <laughs> 빠진 콜라겐 부스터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콜라겐 시술만의 장점은 저희는 직접 콜라겐을 형성하는 부스터를 피부층에 넣어드릴 수가 있어요. 쥬베룩, 울트라콜을 포함해서 다양한 콜라겐 부스터들은 실제로 콜라겐을 형성을 하고 regeneration 하는 거를 증명이 된 안전한 시술들입니다. 첫 번째는 좀 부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되게 안전한 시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환자분들이 항상 걱정하시고 고민하는 것들을 이 시술들이 많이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피부가 건강하게 볼륨감이 차오르고 쫀쫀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네 번째 시술로 말하는 거는 피부관리입니다. 제가 관리를 잘 해야지 환자분들도 저를 믿고 관리를 받으시러 오시는 것 같아서 저는 다양한 피부 관리 중에서 ldm 관리를 제일 좋아하긴 해요. 걔가 가진 주파수가 있거든요. 그게 피부를 재생시키는 데에 있어서는 저는 저희 병원에 있는 진짜 많은 관리 중에서 ldm 관리를 꾸준히 받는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유일하게 또 받는 피부 레이저가 있어요. 피코토닝. 흑자라든지 주근깨는 꾸준히 그냥 일, 이 주마다 관리를 받는 거는 피코토닝이었던 것 같아요. 기미는 한 번에 절대 안 없어져요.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은 흐려지고 연해지고 기미라든지 여러 가지 색소 침착을 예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피코토닝은 꾸준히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받은 시술 관리를 계산을 하자면 총 얼마 정도 될?
진짜 한 계산해볼까요? <laughs> 네. 진짜 해봐도
저희가 울트라콜 뭐 삼 회 이미 이, 삼 회 했으니까 하고 쥬베룩 하고 포텐자도 저는 무조건 그 진짜 꼼꼼히 하거든요. 주기적으로 포텐자하고 울쎄라고 에어젯 하면.
못해도 천만 원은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일 년치! 근데 일 년치. 나만의 관리를 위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조금은 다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저는 제 병원이고 제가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넉넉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예산을 가지고 시간과 돈의 여유가 있으신 분은 저처럼 투자를 해주시면 투자 대비한 효과가 납니다. 간단한 보톡스에서부터 피부 관리에서부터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거를 시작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피부과 오시는 분들이 피부과에 가면 엄청 큰 돈이 깨지는 줄 알고 계시는데 저는 한번 한 발짝 손 잡아보시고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제가 느끼는 시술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봤어요. 각자의 예상과 각자의 고민에 맞게 한번 설정을 하고 제가 말씀드린 이 많은 것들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고민하는 얼리닥터 될게요. 감사합니다.